안녕하세요, 고바우입니다. 오늘은 25년 5월 27일 경기도 양평 지평면입니다. 잘 보이는가 한번 다시 보고요. 예, 잘 보입니다. 그저께 영상은 안 찍었는데 제가 증소를 했습니다. 화분떡도 주고 증소도 좀 하고 했습니다. 지금 현재 벌 상태는 아주 좋고요. 벌이 뒤로 많이 넘쳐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저께 이거는 화분떡을 4분의 1씩 좀 줬습니다. 지난번에 비 오고 그러니라고 화분이 들어왔던 게 다 먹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화분을 4분의 1씩 이렇게 1kg짜리 화분떡을 4분의 1씩 나눠 가지고 이렇게 줬습니다. 1번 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 2, 3, 4 이렇게 됩니다. 1번, 2번, 3번까지 지금 석장까지 벌이 늘어나 있습니다. 많이 늘어나 있는데 지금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벌이 밑에 뒤로까지 많이 넘어와 있고요. 1번 장에 이렇게 봉판이 태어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참 태어나오고 화분을 갖다 넣어버리네요. 봉판이죠. 지금 태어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 나온 자리는 다시 산란을 가가지고 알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2일령 정도 되네요. 뭐 이 벌 요장 태어나면은 또 증소해야 될 상황이 됩니다. 증소를 지금 요거 석장을 돼 있는데 그저께 이 밖에 있는 거를 넣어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요 넉 장째 가증소가 지금 들어가 있죠. 자, 와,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 어제 화분 엄청 들어와 있습니다. 그제 어제, 아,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이거 산란 이러면 압박받는데, 아, 화분은 거리를 걸 수도 없고, 다른 쪽에 화분거리를 다 걸어 놓은 상태다 보니까 여기에는 화분거리를 걸지를 않았어요. 이건 그리고 4월달 분봉상이기 때문에 굳이 화분을 걸지 않아도 될 거다 싶었는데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오네요. 자, 세 번째 장까지 봉판입니다. 이렇게 봉판이 아주 좋습니다. 조밀하게 잘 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 다음 주에는 얘도 태어나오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러면은 여기에서 분봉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석장이 봉판인데 지금 한 장은 태어나오고 있고요. 한 장은 거의 다 태어나와 있고, 한 장은 한 다음 주 정도에 또 태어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냥 가다 보니까 왕을 안 받습니다. 자, 일단 석장에 가리장을 하나, 가리를 줬습니다. 이렇게. 오, 개구리가 열심히 뛰어갑니다. 자, 가리장 너머에 있는 장인데, 여기에 꿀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건 뭐 아카시아 꿀이겠죠. 근데 왕을 안 봤어요. 왕은 현재 넘어오지를 않았고, 지금 이렇게 청소가 돼 있어요. 지금 이러면은 곧 또 넘어온다는 얘기죠. 꿀도 좀 들어 있고요. 뭐 먹이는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될 것 같고, 그러면 넣어놓고 왕을 한번 봐야 되나? 요거는 그냥 꿀장, 저희 꿀장 꿀 받는 소비입니다. 신소비. 예, 꿀이 들어오면 일이 넘치라고, 일이 넘치게 그럼 이렇게 받아놨습니다. 넣어놨습니다. 이상하네. 왕을 한번 찾아봐야 될라나? 산란이 가고 있으니까 안 찾아봐도 되긴 되는데, 궁금한 거는 한번 해봐야죠. 봉판이고, 봉판이라 뭐 왕은 여기에는 없을 걸로 생각되고요. 자, 두 번째 장. 두 번째 장은 다 태어나오고 새 산란이 가는데 화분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화분을 이렇게 되니까 괜히 줬네. 안 줘도 되는 걸 같다. 너무 많이 돌아 있어요, 화분이 또. 2번 장에도 왕은 안 보이고 2번 장에도 산란은 다 가 있는데 화분이 좀 많이 심하게 돌아 있는 상태네요. 이렇게 되니까 좀 난감하네. 화분을 다시 빼기도 그렇고. 일단 2번 장에도 왕은 안 보입니다. 1번 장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1번 장에 봉판에, 1번 장에 왕이 산란하고 있네요. 여기서 지금 여기 왕입니다. 여기 요만큼은 지금 태어나오고 산란이 지금 가 있어요. 새로 거의 다 산란 갔고 왕은 여기서 산란하고 있고요. 여기 다 태어나오고 이러면은 한 장벌 이상이 더 태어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요만큼 태어나는데, 조금의 아쉬움이 좀 있는데 화분 바지를 다뤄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렇지 않으면은 요 봉판을 빼다가 분봉을 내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되면은 분봉을 내야 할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에서 요거를 지금 바로 분봉을 내겠습니다. 봉판 하나를 놔두고 분봉을 내서 옮기겠습니다. 지금 한번 실험 삼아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 분봉 스타일이 이렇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가서 벌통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분봉을 낼 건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 분봉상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분봉통이고요. 여기에 분봉을 낼 겁니다. 지금 현재. 자, 이건 자리 놓고, 올해 벌써부터 뱀이 출몰, 너무 일찍 출몰을 하는 것 같아요. 화사입니다. 화사.
자, 카메라는 이만큼만 뭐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이게 옆에 자리가 좀 벌통이 있기 때문에. 자, 보여드리는 데까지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방법은 이제 분봉상을 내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지금 제가 분봉을 내는 거는, 자, 왕을 따라갑니다. 자, 왕은 분봉으로 따라갈 겁니다. 아까 왕이 1번 장에 있었는데요. 이대로 1번 장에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자, 분봉을 따라가려고 하는데 왕이 없으면은 이걸 이 자리에 놔둘 겁니다. 이걸 데리고 갈 겁니다. 왕이 있든 없든 왕까지 해서. 근데 왕이 안 보입니다, 현재는. 자, 봉판에 가운데만 지금 태어나 있고 산란이 지금 알이 가 있는 상태인데요. 이대로 분봉상으로 옮겨 가겠습니다. 그래서 왕을 찾아서 분봉상으로 데려갈 겁니다. 자, 1번 장 하나 갔습니다. 그 다음에 자, 2번 장입니다. 2번 장에는 봉판이 거의 다 나오고 지금 현재는 산란이 가 있는 충판이 돼 있는데 충판 사이사이에 화분이 너무 많이 박혀 있어요. 이렇게 상당히 화분이 많이 박혀 있고 왕을 찾아야 하는데 왕을 어디가 있나? 아, 왕 여기 있습니다. 왕 여기 있죠? 보일라나 모르겠네. 아, 여기 꼭 위에. 자, 왕을 분봉상으로 같이 갑니다. 어디로 갔어? 넘어갔는데 다시 넘어왔나? 여기 왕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자, 분봉상으로 같이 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분봉을 이렇게 내서 갔습니다. 그 다음에 격리판을 제가, 자, 격리판 두 장벌로 지금 분봉을 냅니다. 자, 격리판 이리 가고요.
자, 격리판 이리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아까 석장이 봉판이었었죠. 봉충판이었는데, 자, 이게 봉판입니다. 이대로 이렇게 봉판입니다. 이거는 여기에 1번 장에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자, 가림판 하나 그대로 밀어서 놓고요. 자, 이건 먹이장입니다. 이 먹이장에는 위로 올려서 분봉상으로 가겠습니다. 벌을 데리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분봉상이 이렇게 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붙어있는 벌을 데리고 갈 겁니다. 더 많이 여기에 털어 주겠습니다. 지금 여기 분봉을 내는 이 자리에는 벌을 최대한 조금 놔두고 다 많이 데리고 갑니다. 여기는 조금만 놔둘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밥 먹이장 하나 갖다 넣겠습니다. 자, 먹이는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이 아직 조금 덜 나왔던 거 빼놓은 겁니다. 이걸 넣어 줄 겁니다. 여기에 먹이는 꿀은 조금 들어 있습니다. 아직. 그러면 이걸로 먹이장으로 충분히 할 걸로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위로 올라갈 겁니다. 가림판 치고요. 위에다도 분봉상에도 가림판을 철저하게 칩니다. 그리고 놓고. 자, 이 상태면은 분봉이 다 내진 겁니다. 최대한 이쪽에다 갖다 많이 털어서 일로 분봉으로 가서 보내겠습니다. 최대한 많이 보내고 여기를 조금 남기면은 나중에 애역벌이 다 이리 몰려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남기고 가도 여기에는 두 장벌이 좀 있으면 넘치도록 많아질 겁니다. 여기는 이따가 왕을 갖다 넣겠습니다. 처녀왕을 하나 넣을 거고요. 아까 여기는 화분장을 아까 저리 분봉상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화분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화분을 여기에 넣어 주겠습니다. 그대로 비닐개포 완전히 차단. 그 다음에 보온덮개 한 겹. 자, 개포로 마무리. 여기는 나중에 처녀왕으로 넣어줄 겁니다. 자, 이곳에 가림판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는 왕이 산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적응을 할 겁니다. 위치가 옮겨가다 보니까 제자리 분봉, 앉은 자리에서 분봉을 내다 보니까 다시 외역벌이 많이 돌아옵니다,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화분을 안 줍니다. 아까 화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 장이 있기 때문에 화분 줄 필요가 굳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분을 안 주고요. 여기 비닐개포 제대로 해주고, 그 다음에 보온덮개 하나 철저하게 덮어서, 그 다음에 다시 개포. 자, 이렇게 개포까지. 이렇게 해서 분봉 한 통을 지금 낸 겁니다. 이거 이제 제자리, 저는 이제 이거를 멀리 갖다 놓지 않고 여기에서 바로 봉장 주위에 가까운 곳에 아마 요 위에 줄에 바로 갖다 놓을 것 같습니다. 이 위에 줄로. 지금 현재 이렇게 분봉상들이 이렇게 쭉 있죠. 위에 쪽 저기에 아직 벌이 없는 통이 있습니다. 거기로 갖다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바우였습니다.